뜨거운 인기를 자랑한 넷플릭스 시리즈 흑백요리사가 예상치 못한 난관을 만나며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누군가는 식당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리며 대박을 즐기고 있고 누군가는 과거사가 탈탈 털리며 위기를 맞았습니다. 한식대첩 우승 후 한식대가란 닉네임으로 흑백요리사 백수저 셰프로 출연한 이영숙 버섯농가 대표는 지난 2010년 4월 차용증을 작성하고 A씨에게 1억 원을 빌렸으나 이를 갚지 않고 있다는 빚투 폭로가 나와 논란입니다. 이영숙 대표가 A씨 사망 후 빚을 몰수했고 법원에서 1억 원을 갚으라는 판결이 나온 후에도 이를 갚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특히 많은 인기를 얻었던 트리플스타의 사생활 폭로는 충격적인데요. 트리플스타는 미쉐린 가이드 트리플스타 레스토랑이었던 안성재 셰프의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오픈 초기부터 3년간 수셰프로 일했던 파인 다이닝 셰프로 흑백요리사에서 톱3까지 오르며 활약을 펼쳤습니다. 뛰어난 실력으로 흑백요리사 공개 후 운영 중인 식당 예약이 폭주하는 등 큰 인기를 누리고 있었기에 더욱 충격을 주는데요. 10월 30일 한 연예 매체는 트리플스타의 전처인 A씨와 전 여자친구인 B씨로부터 그의 사생활 및 취업 로비 등을 제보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트리플스타와 A씨는 지난 2014년 미국에서 만나 2022년 5월 부부의 연을 맺었으나 3개월 만에 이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혼인 신고하지 않은 상태로 법적 부부가 아닌 사실혼 관계였다고 하는데요. A씨는 트리플스타를 물심양면 도왔다며 그를 취업시키기 위해 샤넬백 등으로 로비했다. 셰프라는 직업이 어느 레스토랑에 근무했는지가 중요하다고 들었다. 당시 사업을 하고 있어서 다양한 인맥이 있었다. 트리플스타가 원하는 레스토랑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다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트리플스타는 레스토랑이 샤넬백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냐며 A씨가 친한 언니들에게 선물한 것뿐이라고 선을 그었는데요. 이어 그는 제가 이메일을 넣어서 아틀리에 크레는 익스턴십으로 일했다. 베누에서도 3개월 동안 무급 인턴으로 일하다가 정직원으로 채용됐다. 내가 수석 셰프에게 인정받아서다라고 반박했습니다. 트리플스타와 A씨는 연애, 결별 등을 반복하며 연애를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 교제 당시에 여자 문제가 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A씨는 두 사람 사이에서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게 됐다면서 트리플스타가 A씨에게 보낸 반성문 일부 내용이 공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반성문 내용에는 옷 야하게 입은 여자 손님이 혼자 앉아있는데 창고에서 CCTV 영상으로 몰래 들여다본 것, 내 욕망 때문에 다른 남자와 잠자리 갖게 요구함 등의 내용이 적혀 있었는데요.
양다리, 취업 로비, 여성 편력이 끝이 아닙니다. 트리플스타는 이혼 이후에도 A씨를 향한 협박을 이어갔는데요. 이혼 후 A씨가 2023년 8월 다른 남성과 교제 중인 사실을 알게 된 트리플스타는 A씨에게 나 정말 많이 참고 있을 만큼 화가 많이 나는데 진짜 다 칼로 죽여버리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도 나중에 내 가정이 생겼는데 내가 그러면 다 것 같아 등 위협했습니다. 이에 트리플스타는 일부만 본 것 아니냐, 짜깁기 아닌가라고 반문하면서도 화를 냈다면 이유가 있을 것이다. 원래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A씨가 놀랐을 것 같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이내 A씨와 트리플스타가 지난 2022년에 나눈 대화 녹취록이 공개됐습니다. 트리플스타로 추정되는 남성이 그러니까 내가 여자가 있냐 뭐가 있냐? 그냥 건드린 거지. 나 쓰레기니까라며 나 정말 사랑했던 여자 진짜 단 한 명도 없었어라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이어 그리고 뭐 걔 내가 걔랑 만나고 딱 두 달인가 한 달 만났잖아? 걔 만난 것도 내가 자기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만난 거고 나 그때 진짜 미쳤었어. 나 진짜 잊고 싶어서 뭐라도 해보고 싶어서 걔 만났어. 그런데 자기한테 연락 오고 만난 순간 걔 다 잊어버리더라. 그리고 자기 만나고 온 날 자기랑 헤어지고 바로 연락해서 야 헤어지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걔 인스타 찾아본 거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 여자가 우리 결혼하는데 해코지할까봐 진짜 그래서 찾아본 거다. 나 이제 거짓말할 이유도 없고 그냥 다 털어놓는 거야 라며 진짜 그게 전부야. 인스타 찾아본 거 내가 잘못한 거 알아라는 음성이 담겨 있었는데요. 현재 A씨는 트리플스타를 공갈 협박 혐의로 고소를 고민 중이며 트리플스타 역시 변호인을 선임해 대응 중입니다. 트리플스타 측 변호인은 두 사람 사이에 정황이 있을 것이다며 의뢰인로부터 어떤 여자인지 대략 들었다. 트리플스타가 많이 맞춰준 것 같다. 져주고 살았다는 이야기도 들었다 등 A씨의 주장을 반박했는데요. 그런가 하면 트리플스타는 전 여자친구 B씨와의 양다리 의혹도 불거졌습니다. 트리플스타는 A씨와 교제 중 B씨와 양다리를 걸쳤고 A씨와 결혼하게 되면서 B씨와 결별했는데요. A씨는 나를 잊기 위해 만난 것뿐이라고 변명했다고 했고 트리플스타와 B씨의 교제 기간은 4개월이었습니다. B씨는 보통의 연인처럼 교제하다 하루아침에 아무 설명도 이유도 없이 잠수 이별을 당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시기에 다른 여자분이랑 양다리 걸치고 있었더라.
사과라도 받으려고 연락했지만 연락도 안 됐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작스레 결혼과 가게를 오픈한다는 소문을 들었다. 배신감에 상처가 컸다며 언젠가는 반드시 그 두 얼굴의 실체가 다 밝혀졌으면 좋겠다. 착한 척하며 얼마나 많은 여자를 속이고 놀았는지라고 폭로했는데요. 이에 트리플스타는 서로 생각이 달랐다. 그래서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넷플릭스 측은 출연자 개인에 대한 언론 보도와 관련해 저희가 확인을 하거나 입장을 전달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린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또한 트리플스타가 오는 11월 3일 서울시에서 개최하는 미식 행사에 안성재 셰프를 비롯해 보수 출신 셰프들과 참석 예정인 것과 관련해 일부 누리꾼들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출연을 취소해달라는 취지의 민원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30일 서울시 관광체육국 측은 미식 행사 출연진은 그대로 진행할 예정이라는 입장을 밝혔고 이변 없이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가 하면 함께 흑백요리사에 출연한 요리하는 도라이의 글이 성지순례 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트리플스타는 지난 26일 자신의 계정에 화보 촬영 사진을 게재했고 이에 요리하는 도라이가 밖에서 끼부리지 말라고 라고 댓글을 달았던 것입니다. 이날 트리플스타가 전 아내, 전 여자친구와 양다리 의혹에 휩싸이면서 요리하는 도라이가 트리플스타에게 했던 끼부리지 말라라는 농담이 본의 아니게 미래를 예측한 표현이 됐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폭로에 네티즌들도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티즌들은 저런 짓을 저질러 놓고 어떻게 방송에 나올 생각을 했지. 간도 크다. 방송에서 보고 응원했는데 응원 취소다. 개인의 사생활이지만 본인의 욕망 때문에 저런 짓을 하게 한 것은 미친 짓 아닌가. 멀쩡하게 생겨서 왜 그러냐. 흑백요리사 아니었으면 이렇게 전 국민이 저런 짓 한 거 알게 될 일도 없었을 텐데 생각이 참 짧다. 방송 처음부터 쎄했다 등 비난의 여론이 있는가 하면 저 신문사 자체가 루머투성이인데 명품백 줘서 들어갔다는 게 말이 되나. 그냥 전 남편이 잘 나가니까 배알 꼴려서 저러는 거 아니냐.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이게 논란거리인가. 전처도 너무 소름 끼친다. 아직까지 저런 거 간직해두고 아직도 트리플스타의 마음 있는 거 아닌가 등의 지지 여론도 있습니다. 증거까지 모두 나온 만큼 모른 척 할 수만은 없는 일인 것 같은데요. 저 주장들이 사실이라면 다시는 미디어에서 보고 싶지 않네요. 일반인이 나오는 방송 프로그램에서 출연시키기 전에 이제는 과거사까지 모두 공개하고 조금이라도 논란이 될 만한 과거가 있는 인물은 배제해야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게 되는데요. 더 이상은 이러한 비슷한 논란이 반복되지 않도록 대책이 하루빨리 마련되길 바라겠습니다.